최근 육십 대 이상 고령층을 중심으로 돌파 감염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자가격리 면제 기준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강원도가 내년도 육아기본수당을 현행보다 십만 원 더 인상할 계획입니다. 도의원들은 인상 효과가 의문인데다 예산 부담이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평창 도암댐의 수질을 개선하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수질 개선이 가능하면 강릉 수력발전소의 발전 재개를 공론화해야 한다는 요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강원뉴스입니다. 오늘 강원도에서는 여덟 개 시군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예순두 명이 새로 발생했습니다. 시군별로는 원주 서른일곱 명, 춘천 열두 명, 철원과 속초 각 세 명, 강릉과 태백, 홍천 각각 두 명씩, 삼척이 한 명입니다. 속초 확진자 가운데 두 명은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들이며 한 명은 감염 경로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강릉과 태백, 삼척 확진자들도 마찬가지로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들입니다. 최근 강원도에서도 육십 대 이상 고령층을 중심으로 한 코로나십구 확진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이 백신 효과가 떨어지고 있다고 분석되고 있는데 백신 접종 완료자에 대한 자가격리 기준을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강규엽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칠월 이십칠일 강원도 내 코로나십구 확진자 칠십사 명 가운데 육십 대 이상 확진자는 단 네 명이었습니다. 고령층 대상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접종률이 팔십 퍼센트를 넘어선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강원도에서 마찬가지로 칠십 명대 확진자가 발생한 지난 십팔 일과 이십 일, 육십 대 이상 고령층 확진자는 각각 스무 명을 넘었습니다. 대부분 백신 접종을 마쳤음에도 확진된 돌파 감염 사례입니다. 비교적 이른 시기에 백신 접종을 끝낸 고령층의 면역력이 떨어졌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벌써 이제 한 육 개월가량 이제 접종한 시기가 지나다 보니 이제 아무래도 항체가도 많이 떨어져 계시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연령대를 보면 좀 고령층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확진자가 급증했지만 자가격리 대상은 상대적으로 늘지 않았습니다. 백신 접종을 완료한 경우 확진자와 접촉했다고 해도 원칙적으로 자가격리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돌파 감염에 따른 감염 확산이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방역당국 판단에 따라 자가격리 조치를 취할 수도 있지만 접촉자들의 반발 탓에 실제 격리 조치가 되는 경우는 드뭅니다.
우리가 도에서 행정명령을 내리게 되면은 더 반발이 심할 것 같고 뭐 참 복합적인 단계가 있습니다. 격리를 좀 확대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하여튼 계속 고심, 고심을 하고.
정부는 백신 접종 완료자에 대한 방역 패스의 유효기간 부여를 우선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돌파 감염 증가에 따른 연쇄 감염을 막기 위해서는 백신 접종과 관련한 현행 자가격리 기준과 방식에 대한 재검토도 필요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규엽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영업시간 제한과 집합금지 명령으로 손실을 본 강원도 내 소상공인에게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지금까지 사백육십육억 원을 지급했다고 밝혔습니다. 지급 건수로는 이만여 건입니다. 보상금은 한 사업체당 최대 일억 원까지 지급됐습니다. 강원도가 추진하는 육아 기본수당 인상안에 대해 논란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내년에 출생아 한 명당 월 십만 원씩 더 주겠다는 게 강원도의 구상인데요. 문제는 재정 여력이 되는가입니다. 엄기숙 기자입니다.
이천십구 년 도입한 강원도 육아기본수당. 출생아 한 명당 주는 지원금은 첫해 삼십만 원에서 시작해 이듬해 사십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내년엔 오십만 원까지 올릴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 돈을 준다고 안 낳을 아이를 낳을지는 여전히 물음표입니다.
십만 원 더 줘서 출산율이 늘 것 같습니까? 그 십만 원을 가지고 돌봄이라든가 지원을 하는 게 더 많은 사람들한테 혜택이 갈 수 있는.
재원 마련도 문제입니다. 내년에 십만 원씩 더 주려면 모두 천육백억 원이 필요합니다. 강원도의 부담액만 천백억 원에 원주시는 백삼십억 원, 춘천시는 구십억 원에 이릅니다.
지방에 대한 재정 압박이 있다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고려를 했, 하고 협의를 충분히 했어야 된다는 거.
결국 다른 복지 사업들이 위축될 수밖에 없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육아기본수당에 차지하는 예산 비중이 워낙 크다 보니까는 각 그 부서에서 사업 줄이고 예산 줄이고.
강원도는 육아수당 인상의 필요성을 거듭 강조합니다. 먼저 수당 도입 이후 배우자가 있는 여성의 출산율이 다른 광역시도보다 많게는 이십 퍼센트 올랐다는 겁니다. 또 수당을 오십만 원까지 올리는 건 강원도민과의 약속이라고 주장합니다.
연차별로 다 십만 원씩 증액을 하겠다는 거는 상임위에도 충분히 전 소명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민들하고 약속이고.
하지만 춘천시 등 일부 시군은 내년 당초 예산안에 육아수당 인상에 따른 분담금을 반영하지 않은 상태여서 논란은 지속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엄기숙입니다.
평창 도암댐 물을 정화해 강릉 수력발전소의 발전을 재개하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된 수력발전소 가동 중단과 발전 재개 여부를 공론화해야 한다는 요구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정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의 한 농업용 저수지입니다. 한 달 전 이곳에 수질 개선제인 루미라이트가 투입됐습니다. 수질 정화 효과가 있는지 검증하기 위해서입니다. 한 달 뒤 다시 가보니 부유물이 떠다니던 육 등급 수질의 물이 예전과 달리 맑아졌습니다. 지난 십육 일 저수지 물을 떠 수질 검사를 의뢰했는데 일 등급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급수는 그냥 먹어도 되는 물이거든요. 예, 그 정도로. 아, 그래서 어, 시장님도 그냥 드셨고 저도 그냥 먹었습니다. 이, 이 물을요. 그 정도로 깨끗해졌습니다.
이번 실험은 강릉 수력발전소의 발전용수인 평창 도암댐 물의 수질을 루미라이트로 개선할 수 있는지 검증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연구팀은 수질 개선 여부를 재차 확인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채수한 물은 강원도 보건환경연구원 등 전문기관 세 곳에 맡겨집니다. 검사 결과는 다음 주쯤 나올 예정입니다.
수력발전소 인근 주민들은 루미나이트 실험 결과에 고무적인 분위기입니다. 도암댐 물의 오염 논란이 그동안 발전 방류의 걸림돌이었지만 수질을 개선할 방법을 찾았다며 발전 재개 여부를 공론화하자는 겁니다. 강릉시장과 한국수력원자력 사장도 저수지 실험 현장을 직접 찾아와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한수원과 강릉시 발전 또 한수원의 입장들을 충분히 고려한 그런 어떤 결론을 내려고.
발전 재개를 원하는 주민들은 강릉의 석탄화력발전소가 들어서는 판에 청정에너지인 수력발전을 재개해 지역경제도 활기를 되찾는 상생 방안을 찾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상빈입니다.
외국인 근로자들은 이젠 우리나라에서 제일 귀한 일손이 됐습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이 제대로 된 거처를 구하지 못해 어려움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시군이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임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캄보디아 출신의 서른네 살 리나 씨. 구 년째 같은 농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럴듯한 전용 숙소가 있고 고용주도 마음에 들어섭니다.
여기 잘 좋아요. 사모님, 사장님 너무 좋아요. 집이 편해서 오래 있었어요.
하지만 이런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정부의 실태조사 결과 농업 분야에 종사하는 외국인 근로자 열 명 가운데 여덟 명은 컨테이너나 비닐하우스 같은 데서 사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따라 일 년 이상 장기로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하려는 농가는 외국인들에게 전용 숙소를 마련해주도록 의무화됐습니다. 냉난방 시설과 샤워장 설치 등 숙소의 시설 기준도 강화됐습니다. 이런 숙소 마련 비용을 정부가 한 곳에 천오백만 원까지 보조해줍니다. 하지만 농가에선 자부담 삼십 퍼센트가 여전히 부담스럽다고 호소합니다.
우리 부담감이 너무 많이 가는 거죠. 우리 지금 자재비도 뭐 인허가 허가 내는 그 돈도 안 되는 거죠.
결국 시군에서 나섰습니다. 이미 철원군이 삼십삼억 원을 들여 내년 구월 말까지 외국인 근로자 전용 집단 숙소를 짓기로 했습니다. 횡성군도 내년에 같은 사업을 벌입니다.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사실 외부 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뭐 신축인지 뭐 임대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다각적으로 우리 지역이 갖고 있는 장단점을 좀 분석해서 결정을 할 계획입니다.
올해 강원도에 입국한 외국인 근로자는 삼백팔십 명 정도. 외국인 근로자 전용 숙소 도입이 부족한 농촌 인력 확보에 도움이 되진 않을지 농가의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임서영입니다.
홍남기 경제부총리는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비상대책회의에서 내년에 일조 원대의 지방소멸 대응 기금을 신설해 앞으로 십 년간 인구 감소 지역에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 내에서는 삼척과 태백시 등 열두 개 시군이 인구 감소 지역으로 분류됐습니다. 강원도는 이달 이십육 일 열리는 정부와의 정책협의회에서 인구 유입을 위한 후속 조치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민주노동조합 총연맹 산하 강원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는 다음 달 이 일부터 무기한 총파업에 돌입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이들은 학교 비정규직 차별 해소와 임금 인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다음 달 파업에 강원도 내 사백여 개 학교에서 급식 담당자와 돌봄교사 등 비정규직 종사자 이천오백여 명이 동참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는 이십오일 개막하는 강릉 커피축제 행사장에 입장하기 위한 사전 예약이 오늘 밤 열두 시까지 진행됩니다. 강릉문화재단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완료자와 진단검사 사십팔 시간 이내 음성 확인자에 한해 강릉 커피축제 행사장 입장을 허용하기로 하고 온라인 사전 예약자를 우선적으로 입장시킨다고 밝혔습니다. 행사장 입장 제한 인원은 강릉 대도호부관아 천오백 명, 연곡 솔향기 캠핑장은 오백 명입니다. 국립공원공단이 코로나십구 확산 예방을 위해 국립공원 탐방로 혼잡도 안내 서비스를 오늘부터 운영합니다. 이에 따라 국립공원 입구에 설치된 전자개수기를 통해 네 시간 간격으로 입장객을 집계해 탐방로 혼잡도를 온라인으로 제공합니다. 국립공원공단은 우선 설악산과 치악산, 태백산 등 전국 여덟 개 국립공원에 혼잡도 서비스를 제공하고 내년까지 전국 스물한 개 국립공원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태백시가 사 대 명품 자작나무 숲을 선정했습니다. 이들 자작나무 숲은 황지동 지지리골과 삼수동, 상삼이마을 권춘섭 집 앞 승강장, 태백 산악관광지 하늘길 등입니다. 또 태백 자작나무 사진 공모전을 개최하기로 하고 다음 달 이십 일까지 이메일로 작품을 접수합니다. 태백시는 흰 눈과 태백산, 자작나무 숲을 겨울도시 태백의 새로운 콘텐츠로 만든다는 방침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적극행정을 통한 규제 애로 해소 실적 삼 분기 평가에서 동해시 사례 두 건이 우수 사례로 선정됐습니다. 우수 사례 두 건은 조례 개정을 통해 수소연료전지 가동 시 생기는 고온의 열을 공공체육시설 운영 연료로 활용한 것 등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